셋. 안녕하세요. Ace of Angels 에이오에이입니다. 이천십사 년 한 해 이월의 첫 번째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네, 저희 에이오에이도 짧은 치마로 열심히 활동 중입니다.
네, 이천십사 년엔 에이오에이가 최고다 하는 소리 들을 수 있도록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에이오에이와 함께 겨울 추위를 녹여줄 KBS 이티비 토요일 프로그램 go go go! 주현미 선배님의 명곡 눈물의 브루스, 짝사랑 잠깐만, 후배 김종서, 조장혁, 틴탑 니엘, 샤이니 태민, 거미가 함께합니다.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
골반에 금이 간 앙금은 움직이지 못하고 수박과 동생들은 왕봉이 학교를 그만둔 사실을 알고 슬퍼하는데 주말 연속극 왕가네 식구들.
후속 주말 연속극의 주인공 이서진과 택연, 게릴라 데이트 엄정화, 꽃보다 아름다운 그녀 김희애, 연애가 중계.
공수부대가 임금 인상을 요구하는 시위대를 향해 발포해 최소 다섯 명이 숨졌다는 게 믿어지십니까? 임금 인상 시위, 전격적인 군대 투입, 그리고 한국 봉제 공장과 그들의 기업 윤리의식. 추적 육십 분. 한 번 더 여자 특집. 화장품 대신 실제 녹화에 콩가루를 바른다고? 천연 화장품도 직접 만들어보는 멤버들.
인간의 조건, 화학 제품 없이 살기 일 탄!
재미와 감동이 가득한 케이비에스 이티비와 함께
주말에 들으면 더욱 신나는 짧은 치마와 함께
기분 좋은 주말
보내세요!